연두와 초록이의 마음 이어 달리기.
안녕 친구들. 나는 생명지킴이들의 더더야. 우리 생명지킴이들은 생명의 소중함을 알리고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 결성되었어.
나는 배로.
나는 빼요.
나는 누미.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오늘 친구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의 제목은 연두와 초록이의 마음 이어달리기야.
어떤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우리 생명 지킴이들과 함께 시작해볼까?
부모님이 많이 바쁜 초록이는 할머니 집에서 이모와 셋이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 여름방학부터 함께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부모님의 말에 초록이는 여름방학만 기다리고 있었죠. 그렇게 기다리던 여름방학이 가까워질 즈음 부모님이 일 때문에 아직 함께 지내기 어려울 것 같다며 미안하다고 전화했어요. 그 말에 많이 속상했던 초록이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울었어요. 속상해하는 초록이에게 이모가 다가왔어요.
초록이 많이 속상하구나. 그래, 울고 싶으면 울어. 엄마 아빠 대신 이모가 이번 여름방학에는 우리 초록이 하고 싶은 것 뭐든 같이 해줄게.
다행이야. 이모가 초록이의 속상한 마음을 알아차리고 다가갔어.
그러게, 이모의 위로 덕에 초록이 마음이 더 나아진 것 같지?
초록이와 이모가 어떤 여름방학을 보내게 될지 기대되는데?
여름방학이 찾아오고 이모는 초록이에게 같이 달리기를 하러 가자고 말했어요. 초록이가 이모와 함께하고 싶었던 것은 달리기는 아니었지만요. 하루 이틀이 지나고 한 달이 되던 날, 이모는 초록이에게 물어봤어요.
초록아, 한 달 동안 달리기 해본 소감이 어때?
<laughs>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뭔가 나도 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몸도 건강해진 것 같고요.
개학날, 달라진 초록이의 모습에 반 친구들은 초록이가 건강해 보인다며 비결이 무엇인지 물어봤어요.
뭐, 별거 아니야. 그냥 매일 달리기를 했을 뿐인걸.
수업종이 울리고 담임 선생님이 한 아이와 함께 들어왔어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와 함께 지낼 새로운 친구 연두예요. 다들 사이좋게 지내요. 어디 보자. <laughs> 연두는 초록이 옆에 앉으면 되겠구나.
자신의 옆에 앉게 된 연두에게 초록이는 잘 지내보자고 인사했지만 연두는 뚱한 얼굴로 자리에 앉기만 했어요. 이런 연두의 모습을 보고 초록이는 앞으로 잘 지낼 수 있을까 걱정이 되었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서도 말없이 조용히 지내는 연두가 마음에 걸렸던 초록이는 이모에게 연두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보았어요.
이모, 우리 반에 연두라고 새로 전학 온 친구가 있는데요.
응? 그런데?
누구와도 놀지 않고 늘 혼자 있어요. 그래서 조금 마음에 걸려요.
그랬구나. 들어보니 초록이 작년 전학 왔을 때와 비슷한 것 같아. 사람은 식물과도 같아서 새로운 곳에 적응하려면 더 많은 관심과 정성을 줘야 한대. 그래서 말인데 초록이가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는 것은 어떨까?
초록이는 혼자 지내는 연두를 모른 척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지 이모와 함께 이야기해봤어.
이모는 연두에게 먼저 다가가 인사하고 연두가 좋아하는 것에 관심을 가져보라고 말해줬는데 초록이는 앞으로 어떻게 할까? 연두야, 안녕? 왔어?
초록이가 연두에게 다가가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초록이가 생각했던 것보다 연두가 훨씬 힘든 상황이었는지 교실에서 내내 뚱한 표정으로 앉아만 있었어요. 게다가 이런 연두의 모습에 사실인지 알 수 없는 나쁜 소문들도 생겨났어요. 석준이가 그림을 그리던 초록이의 노트를 빼앗아 장난을 치던 어느 날이었어요.
야, 그거 내 거야. 돌려달라고.
왜? 이거 어차피 보여주려고 그린 것 아니야? 나도 좀 보자.
그러다 옆에 있던 연두의 공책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떨어진 공책을 줍다가 초록이는 죽고 싶다란 낙서를 보게 되었어요. 너무 놀란 초록이는 그만 자리에서 멈춰버렸죠.
이건...
그 모습을 보게 된 연두는 초록이에게서 노트를 빼앗아갔어요. 당황한 석준이는 연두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했어요.
뭐 떨어질 수도 있지. 그걸 가지고 그래. 네가 그러니까 학교에서 왕따나 당하지.
그 말을 들은 연두는 입을 앙 다문 채 눈물을 흘렸어요.
어떡해. 연두가 석준이의 말에 크게 상처받았나 봐.
그러니까 초록이와 연두, 석준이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사이가 괜찮아질 수 있을까?
걱정하지 마. 초록이는 연두를 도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모에게 한 번 더 물어봤대. 이모가 초록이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줬을지 계속 지켜보자.
한바탕 소동이 있고 난 어느 날,
연두야, 나 용돈 받았는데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갈래? 난 용돈 받으면 친구들이랑 같이 뭘 먹고 싶더라고.
어? 응, 그래.
어떻게 된 거야? 이모가 알려준 방법이 뭐길래 초록이가 연두에게 떡볶이를 먹으러 가자고 한 거야?
<laughs> 그건 바로 힘들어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일을 함께하며 이야기할 기회를 찾는 거야. 초록이가 연두에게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떡볶이를 좋아한다던 연두의 말을 기억해낼 수 있었던 거지.
떡볶이를 다 먹고선 초록이는 연두에게 이야기했어요.
연두야, 사실은 나 네 노트 봤어. 거기 보니까 죽고 싶다는 말이 엄청 쓰여 있던데.
어?
놀라기도 하고 걱정도 됐어. 그래서 물어보고 싶었어. 혹시 무슨 말인지.
초록이의 말에 연두는 머뭇거리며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고개를 끄덕이며 열심히 듣던 초록이는 연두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연두야, 혹시라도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해. 내가 다 들어줄게.
힘들 때 털어놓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건 정말 큰 힘이 될 거야.
내가 만약 연두였다면 누군가에게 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어려웠을 텐데. 연두도 용기 있는 친구야.
주말 아침인 오늘은 초록이와 연두가 함께 달리기를 하기로 한 날이에요. 서로 이야기를 나눈 후 많이 친해진 두 사람이 함께 달리기를 하자고 약속했어요. 하지만 조금씩 비가 내리는 하늘을 보며 초록이는 걱정이 되었어요.
이렇게 계속 비가 오면 어떻게 하지?
초록이는 조금 망설여졌지만 곧 만나자는 연두의 연락에 서둘러 나갔어요. 약속 장소에 도착하자 저 멀리서 부쩍 밝아진 연두가 초록이를 반겨줬어요.
초록아, 여기야.
연두는 초록이에게 아빠와 그동안 힘들었던 것을 이야기 나눴고, 이야기를 들은 아빠는 연두에게 당분간은 전학 가게 될 일이 없을 거라는 이야기를 했다며 신나했어요. 밝아진 연두의 마음처럼 하늘도 맑게 개었어요. 공원으로 가는 길. 저 멀리 얼마 전 연두에게 심한 말을 했던 석준이가 보였어요. 연두는 석준이를 보며 다가가서 당당하게 이야기했어요.
너 저번에 나한테 왕따라고 했지? 나 왕따 당한 적 없어. 헛소문을 확인도 하지 않고 말한 건 잘못이니까 사과해.
어, 미안해. 잘 알지도 못한 일을 함부로 말해서.
사과해줘서 고마워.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 알겠지? 우리 지금 달리기 하러 갈 건데 같이 갈래?
학교에서 보던 연두와는 다른 당찬 모습에 석준이는 당황하면서 거절했어요. 초록이 역시 그동안 보지 못했던 연두의 새로운 모습에 감탄했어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다니. 석준이 정말 멋진 친구인걸?
맞아. 진심으로 사과하고 그 사과를 받아주는 건 어른들도 잘 못하는 건데. 초록이와 연두, 석준이까지 다들 정말 멋지다.
얘들아, 잠깐만! 같이 가자!
뒤돌아보니 석준이가 자전거를 타고 쌩쌩 달려오며 초록이와 연두를 불렀어요.
나도 같이 가. 그리고 우리 아빠가 끝나고 치킨 가게로 오래. 치킨 해준다고.
이 말을 들은 초록이와 연두는 기뻐서 소리를 질렀어요. 그제서야 석준이도 활짝 웃었어요. 셋은 달릴 준비를 마치고 동시에 외쳤어요.
출발! 친구들, 우리가 준비한 연두와 초록이의 마음 이어달리기 어땠어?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혹시 도움이 필요하지는 않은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해.
평소와 달리 어두워진 표정, 혼자 있으려고 하고 잘 어울리지 못하는 모습이 있는지 살피고,
초록이가 연두에게 한 것처럼 기회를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물어보고 진지한 태도로 들어주는 게 필요해.
또 도움받을 수 있는 믿음직한 어른에게 알리거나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기관의 정보를 알려주면 큰 힘을 얻을 수 있어.
우리 친구들은 정말 소중해.
그러니까 친구들에게 혹시 도움이 필요할 땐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를 내어보자. 그럼 지금 시작해볼까?